다시 세운 언약 한번 고백합시다. 두 돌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번에 걸쳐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과 또 계명 말씀을 부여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 2개월 후, 즉 BC 1446년 1월 15일 날 애굽에서 출발해서 3월 15일 날 시내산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 1년간을 시내산 아래에 머물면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를 받았습니다. 살펴보았듯이 첫째는 십계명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상생활에 관한 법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성막을 건축하는 것과 성막 안에 있는 성물에 대한 양식에 대해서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 십계명, 즉 돌판 부여와 언약의 갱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오늘 출애굽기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성막을 건립한 후에 제사에 대한 규례 레위기서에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은 모세가 다시금 십계명을 부여받는 장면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이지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의 돌판과 율법을 이미 부여받았습니다. 그러는 도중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 하나님을 등지고 멀리하고 배신하고 심지어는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함으로써 서서히 하나님의 언약을 깨트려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돌판은 이미 깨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연히 깨어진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두 돌판을 들고 가다 넘어져서 깨진 것이 아닙니다. 실수로 놓쳐서 깨진 것이 아닙니다. 이 이유는 금송아지가 만들어지면서 백성들이 언약을 이미 깨트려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언약의 돌판을 깨어버리는 것을 묵인하셨습니다. 하나님도 언약을 깨어버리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 모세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시기를 다시 두 돌판을 들고 오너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다시 너희와 언약을 세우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백성들이 행하고 지킬 때에만 그 말씀이 능력이 되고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언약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언약은 강한 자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리고 너희들도 제발 꼭 언약을 지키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는요, 어마어마한 복을 약속하십니다. 우리 7절을 한번 복을 좋아하시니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너희들이 악과 과실 실수와 죄를 내가 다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두 돌판의 계명을 새겨 모세에게 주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금송아지를 이미 그들이 만들어 놓고 뛰노는 그 백성들을 보면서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고 이미 돌판을 바닥에 던져 깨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첫 번째 돌판을 깨어버렸던 모세의 성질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새겨서 주신 계명을 바닥에 던지다니, 어쩌보면 이는 하나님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를 보시던 하나님의 심정은 어떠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약 파기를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조용히 모세로 하여금 다시 돌판을 다듬어 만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 돌판 위에 처음처럼 언약을 새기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27절과 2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날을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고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 돌에 새겨진 내용을 근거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그 백성들과 언약을 세웠음을 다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어떤 언약을 세우셨습니까? 이 언약이 얼마나 중요하기에 깨트리는 언약을 다시 그를 불러서 새겨 주셨습니까? 10절과 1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서 행할 것이다. 언약을 체결하시면서 말씀함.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해서 행할 일이 두려울 것임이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우리 한번 따라서 고백합시다. 삼가 지키라. 즉 내가 언약을 세우겠다. 그러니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다 지키라 라는 문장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면서 결단하게 하십니다. 항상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언약을 세우셨으니 이 명령을 삼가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친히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문제는 이 언약의 내용을 삼가 다 지키라고 일방적으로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다 지키는 것이 쉬운 것이 절대 아닙니다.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부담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더욱이 강압적으로 명령까지 하시니 이 시작부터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언약을 체결하고 그 말씀을 받았지만 숨이 확 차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언약을 중심으로 다음과 같이 무서운 경고를 하십니다. 7절 말씀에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지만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는 인자를 천대까지 베푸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덤으로 그들의 악과 잘못, 과실과 모든 것들을 다 용서하시겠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언약을 지키지 않는 자는 반드시 죄값을 치르게 하리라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언약을 모든 백성들이 무조건 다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왜 이 언약을 이토록 중요하게 여기실까? 이 언약이 무엇이기에 상과 벌을 내리시면서까지 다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왜 이 언약을 어기는 자에게는 벌을 면제하지 않으시며 3, 4대 이르기까지 보응하신다는 무서운 말씀을 친히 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스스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고 싶으시니까 때로는 화도 내시면서 때로는 벌도 내리면서 제발 좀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백성들에게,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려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살면 너희가 복을 받을 거야. 하나님은 그 백성들 모두 이 언약을 반드시 지키게 하셔서 복을 받게 하기 위함으로 반드시 지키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래야 너희가 타락하지 않고 세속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을 잘 섬기며 복을 받을 수가 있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은요, 10절과 11절 말씀.
이 언약을 지키는 자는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무사히 들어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출애굽을 하면서 40년 동안 그들이 갈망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 홍해도 마르게 하시고 할렐루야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에게도 행하지 않는 이적을 보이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 백성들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게 하십니다. 왜? 그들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백성들을 거스리는 자는 직접 찾아내셔서 직접 싸우기도 하십니다. 아말렉과 싸웠듯이 말입니다. 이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이 언약이 성취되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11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할렐루야. 이 언약은 그 백성들이 지킬 때에, 여러분 행동으로 실천할 때만이 효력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지켜야 복을 얻는 것입니다. 삼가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는 복이 있는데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지키며 무려 1000대까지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아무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떤 것이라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 백성들이 지켜야 될 내용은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12절에 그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고 12절에 말씀합니다. 13절에는 그리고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다 찍어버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14절에는 또한 다른 신들에게 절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15절에는 다른 신을 섬기는 자들의 초청을 거절하고 그들과 짝하지 말고 음식도 먹지 말라. 구별된 삶을 살아라. 16절에는 이방신들을 섬기는 자들의 자녀들과 혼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17절에는 신들을 부어서 만들지 말라. 20절부터는요 절기를 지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에는 11조를 너희가 반드시 드려라. 21절에는 안식일을 반드시 지키라 각각 말씀합니다. 이는 십계명의 언약의 핵심입니다. 이는 십계명을 언약의 중심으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언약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이 언약의 체결이 직접 기록하시고 뜻을 알게 하심으로 이루어졌음을 선포하십니다. 따라서 이 언약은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언약을 중심으로 은혜를 무려 1000대까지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언약을 파괴한 자는 3, 4대까지 죄값을 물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언약을 지킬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십니다. 왜? 우리가 사는 이 땅은 가나안 땅과 같습니다. 이 세상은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방 잡족, 이방 여인, 이방 남자, 이방 풍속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나와 하나님 사이에 언약이 있음을 알고 계십니까? 나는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언약을 이미 맺으셨습니다. 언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이 언약이 이미 체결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언약이 맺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 안에 있는 나를 향해서 약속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이 언약의 핵심 목적은 이렇습니다. 나에게 아무도 보지 못한 이적을 주시는 구원의 은총이요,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십니다. 사단 원수들을 대적해서 물리쳐 주십니다. 그리고 천대까지 영원한 복을 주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의 가문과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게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이 언약 안에 있는 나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가 언약의 자녀라는 사실을 잃었다면 오늘 다시 한번 확신하시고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이 언약은 내가 지켜야 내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복 주시려고 이 말씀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언약 안에 내가 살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놓치면 미래가 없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하며 따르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종교생활이 아닙니다. 신앙생활로. 한 시간 예배 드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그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믿고 행하지 않으면 그 언약은 나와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무슨 행동을 하시겠다는 것인지. 하나님은 내 앞길에 내 인생의 주관자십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있듯이 우리 인생도 여호와께 서서 10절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싸워주시겠다고 말씀하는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서 행할 것이다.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해서 행할 일이 두려운 것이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부족함이 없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 없다면 우리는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됩니다. 즉 세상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종교인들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DNA가 있습니다. 보혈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언약을 지킴으로 그 모든 복이 아버지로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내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돌판은 십계명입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더 큰 의미에서 두 돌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언약, 즉 구약과 신약, 성경 전체가 우리가 실천해야 될 언약 내용인 것입니다. 가나안은 지금 이 세상입니다. 나도 너희들과 약속을 얼마든지 깨뜨릴 수 있다. 그러니 제발 약속 좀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가라. 너희가 언약을 지키면 내가 1000배까지 복을 주겠다. 그러니 꼭꼭 약속 지켜라. 19세기 독일의 성서학자이며 주석가인 칼리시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항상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 사랑과 공의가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언약을 지키며 행하는 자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푸십니다. 하지만 끝까지 언약을 파기하고 조롱하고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칼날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언약을 지켜야 하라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신구약 성경의 약속을 근거로 우리와 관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록된 이 언약 밖에서는 어떤 역사도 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언약 말씀에 대한 실천적 신앙을 가지십시오. 언약과 약속은 지킴으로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음식을 보는 것으로 배부르지 않습니다. 그 음식을 내가 먹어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입니다. 지키지 않는 약속은 무효입니다. 말씀과 성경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복입니다. 그것은 우리만이 아니라 자자손손 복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마다, 하는 것마다, 사업마다 복이 되게 하시는데 하나님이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절대로 언약을 파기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등지며 내 생각, 내 경험으로 살아가면 파멸의 길이요 심판의 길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도 계속 고집 피우며, 아이 목사님 나 한 시간 예배 드리고 갔는데 왜 자꾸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안 됩니다. 종교인으로서는 안 됩니다. 신앙인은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서야 하나님 보장해 주십니다. 일주일 내내 세상과 짝하며 살아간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여러분의 삶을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좋은 길이 아닙니다. 그 길은 심판의 길이요, 그 길은 막힘의 길입니다. 여러분이 절대로 가선 안 되는 불순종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손까지 길을 막는 것입니다. 평생토록 후손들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언약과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용해되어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고 몸부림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시켜 주시고 이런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멋진 삶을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기적과 이적을 맛보며 날마다 찬양하며 살아가는데 웬 은혜인가, 웬 은혜인가, 얼굴이 활짝 펴지고 삶도 펴지는 것입니다. 그 언약을 실천함으로 인해서 자자손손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이 삼으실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이 땅에서도 여러분의 하는 일마다 복되게 하실 것이요, 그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설렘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보호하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이렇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시기를 소원하십니다. 자, 이제 결단합시다. 지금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하고, 아이고 뭐 듣고 끝나고 예배 드린 한 시간 의자만 뒤폈다 가는 시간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용이 되며 그 말씀을 지키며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몸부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결단이 당신과 자손들에게 그대로 임할 것입니다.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그렇게 종교인으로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기독교인이 1000만이라고 하는데 단체에서 조사해 보니까 가정예배라고 드리는 가정이 4% 나왔습니다. 1000명 중에 4%입니다. 안타까운 거죠. 우리는 삼위일체 예배로 드립니다. 지난주 우림과 둠밈, 그 지난주에는 거룩한 옷, 늘 우림과 둠밈 그 마음의 양심과 그 말씀을 가지고 진단하며 살아가려는 그런 몸부림이 있었는지, 자녀들에게 그렇게 고백했는지, 우리 삼위일체 예배 공동체로 이렇게 살아가는 앙케이트를 조사했더니 이제 부끄러워서 내지 못하신 분도 있지만 한 7%가 넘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20, 30%가 넘어서 혼자라도 부부라도 자녀가 그 말씀을 오늘 들었다면 두 돌판을 마음에 일주일 동안 새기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올 초에 우리 안수집사 가정에 심방 갔더니 심방 끝난 뒤에 집사님이 목사님 간증을 하고 싶습니다. 예, 목사님 가정에 바쁘다 보니까 가정예배를 못 드렸는데 삼위일체 예배 공동체로 다시 회복해서 얼마 전부터 드렸는데 그 첫날 아빠인 자기도 엄마인 아내도 딸인 아이도 함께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좋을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 후로부터 계속 진행하고 있는 하나님, 그런 가정 어찌 길을 열어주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막혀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푸십시오. 올해 못하셨다면 내년부터라도 새해부터라도 삼위일체 예배 공동체로 아예 다 출가했으면 혼자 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 10명, 믿지 않는 10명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망하는 거지요. 어찌 그 민족이 10명이 없겠었습니까? 예레미야가 찾는 여러분 그 예루살렘의 의인 한 사람이 왜 없겠습니까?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알지 않은 사람이 왜 없겠습니까? 많은 그대로 살아가는 자가 없었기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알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다짐합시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고백합시다. 예, 이제 내년부터 합시다. 우리 뒤에 사람에게 고집 피우지 말고 순종합시다. 하셔야 됩니다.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정 속에 얼마나 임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되길 원하신다면 일어나셔서 찬양하십니다. 말씀 앞에서.